이세돌 사범님께 질문이 있는데요. 이번 프로그램 출연하신다고 했을 때부터 좀 많이 화제가 됐었고 대중의 기대도 큰데 좀 뭔가 어떤 두뇌적인 플레이를 보여주실 거라는 기대도 있고요. 좀 출연 결정하실 때 이런 큰 기대감에 대한 부담감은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.
어, 어, 저는 사실 그런 부담감은 잘 느끼지 않는 편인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좋은 경험한다고 생각하고 출연을 했고요. 어, 이건 질문의 답변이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<laughs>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은, 어, 정말 그 세트장부터 들어가면 정말, 아, 제작진분들이 정말, 어, 심혈을 기울이셨구나 이런 게 느껴지거든요. 그리고 게임 같은 부분도 어, 굉장히 신선했어요. 신선한 그런 것들도 덕택에 우리가 게임을 하면서 즐기고 재밌게 즐기고 이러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다 같이 또 이렇게 시청자분들도 어, 재밌고 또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그 알파고를 이긴 마지막 휴먼, 인간으로서 부담 없으셨나요?
어, 사실 제, 저는 객관적으로 그 능력을 잘 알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뭐 그렇게까지 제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사람은 아니라서, 어, 그렇게 큰 뭐 그건 부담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우문현답이셨네요. 네. 그럼 아닙니까? 네. 상연 씨 교차 하트입니다. 네.
오, 씨! 뭐야? 뭐야? 뭐야?